제 앞에 있는 바위.
네.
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명 돈다.
오른쪽 한번 돌았어요.
네. 나무?
아! 아, 바로 앞에 하나.
예.
여기다.
바로 앞에 하나. 왼쪽.
기절.
사랑해요. 기절이야, 둘 다?
기절이거든요, 지금.
예, 확인, 확인.
자기장 못 버틸 텐데.
그래서 일단 자기장 들어가서
우측,
아.
자리 잡죠. 쟤네 와야 돼, 어차피.
하나 기절.
못 들어올걸요?
기절kill. 어디쯤이에요?
4번님 보일걸요? 그쪽에서? 들어오다 뒤졌나? 아직 안, 경박사 안 떠는데.
나무에 있나?
어디 쪽이에요?
아, 반대! 160, 160. 160 뒤로 갈게요, 뒤로 갈게요. 160. 나무 뒤.
하나 확인.
나이스!
누구야?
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
네, 1등 할 것 같았어, 뭔가. 아, 너무 잘했고.
너 너무 아다리 잘 맞는데? 고생하셨습니다.